휴지걸이. 네, 여기 이제 변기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매립으로.
그리고 이제 조적벽 이렇게 공간 분리를 했죠.
아, 화장실이랑 여기랑 완전 분리됐다.
샤워장이랑.
이건 진짜 호텔이다, 그쵸?
네.
아, 젠데이가 있어서 이쪽에다가 샴푸, 린스, 세면용품 넣을 수 있고요.
네. 또 여기에 또 벽을 쳤어요. 그죠?
네.
네. 진짜 이거 문만 없을 뿐이지.
그렇죠.
네. 밑에는 이제 서랍식 하부장으로 이제 들어가 있고요. 열어보실래요?
맞네.
네. 이거는 나무가 아닙니다.
그럼요.
이거는 이제 플라스틱. 예, 습식에 가능한 하부장을 짜서 놓고요.
아,
이것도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변형 없는.
네, 변형 없어요.
오, 오, 진짜 나무 같아요.
색상도 안 변하고. 예.
좀 만져보셔야지 알 것 같아요.
예.
백화점 가면 있는 바로 그게 아닌가요? 어머, 너무 신기해.
매립수전. 예. 그리고 이제 타일 세면대를 이렇게 다 짜서 넣은 거예요.
네,
옆면에도 이 공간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예.
그러네요.
바닥과 벽이 1200에 600 타일로 다 이렇게 일체감 있게.
네, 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답답하지 않죠? 이렇게 넓게 나와 있으니까.
네,
거울이 무지막지하게 크죠?
무지막지해요.
호텔 화장실입니다.
호텔이네. 옷 던지고 들어와서 거울 보고.
예. 숨겨진 비밀이 상부장을 안에다가 넣어버렸어요.
네. 아, 이 안에 콘센트가 있어서 드라이기 꽂아서 여기서 바로 또.
네, 그렇죠.
진짜 좋다. 화장실 떼가고 싶다.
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 다 졸리로 여기 다 들어가 있죠.
졸리?
네, 졸리컷 45도 면치.
아, 날카롭지 않게요?
네.
헉, 그러네. 여기 다 되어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여기 품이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1,000만 원 정도 들어가는 화장실이에요.
요게요?
<laughs> 네.
우와. 지금까지 본 화장실 중에서 제일 탐나는 것 같아요.
네.
간접 조명 또 들어가고.
그렇죠.
밤에도 눈부심 없이 바로바로 화장실 올 수 있겠다.
그렇죠.
이게 제일 부러워요. 밤에 화장실 불 켜면 눈부신데. 와, 짱이다.
이 문틀하고 만나는 이 경계 지점이 타일 다 이렇게
하나하나 디테일이 진짜 섬세하게 들어가 있는 인테리어 같아요.
네.